중증장애 청년의 자립을 지원하기 위한 자산형성 지원 사업인 이룸통장의 이천이십오 년도 신규 참가자 오백 명을 오는 이십삼 일까지 모집하는데요. 이룸통장은 만 십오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의 서울시 거주 중증장애 청년이 삼 년간 매월 십만 원, 십오만 원, 이십만 원 중 하나를 저축하면 서울시가 매월 십오만 원을 추가 적립해주는 자산형성 지원 사업이에요. 저축기간 만기 시에 참가자는 본인 저축액과 서울시 지원금을 합쳐 최대 천이백육십만 원을 수령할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 월 이십만 원씩 저축한 경우 삼 년간 본인 저축 칠백이십만 원에 시 지원금 오백사십만 원을 더해 총 천이백육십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. 가입 대상은 서울시에 거주하는 만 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의 장애 정도가 심한 사람 중 가구 소득인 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요. 신청은 주소지 동주민센터에서만 방문 접수 가능하고요. 신청서 및 제출 서류 양식은 서울시와 서울시 복지재단 마포구 누리집에서 내려받을 수 있는데요. 보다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 장애인 복지과로 문의하세요.